오늘은 십일월 십구일 일요일, 지금 시각은 아침 일곱 시 오 분입니다. 동해에서 태양이 힘차게 솟아오르고 있습니다. 오늘은 김홍신 작가의 방송에서 했던 강연 내용 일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굶어보면 안다. 밥이 하늘인 걸. 목마름에 지쳐보면 안다. 물이 생명인 걸. 일 없이 놀아보면 안다. 일터가 낙원인 걸. 아파보면 안다. 건강이 엄청 큰 재산인 걸. 잃은 뒤에 안다. 그것이 참 소중한 것을. 이별하면 안다. 그이가 천사인 것을. 지나보면 안다. 고통이 추억인 것을. 불행해지면 안다. 아주 작은 것이 행복인 것을. 죽음이 닥쳐오면 안다. 내가 이 세상의 주인인 걸. 여러분, 여러분은 바로 이 세상의 주인입니다. 그러니까 늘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십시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기도하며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